주유소나 상가 진입할 때 인도 침범해도 될까요? 그러다가 사고 나면 처벌될까요? 안녕하세요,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입니다. 차는 차도로, 보행자는 인도로 다니는 건 너무 당연하죠. 그런데 주유소나 상가를 진입할 때 차가 인도를 넘어서 진입해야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먼저 이럴 때 보도 침범 자체는 합법입니다. 도로교통법에는 도로 외의 곳으로 출입할 때는 예외적으로 보도 횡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주유소나 상가에 들어갈 때는 예외적으로 보도를 횡단할 수 있죠. 이때 주의할 게 있습니다. 횡단 전에 일시정지해서 좌우를 살핀 뒤 보행자 통행을 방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만약에 이 규정을 무시하고 보도를 침범하거나 혹은 일시정지 의무를 다하지 않아서 보행자 사고가 났을 경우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합니다. 따라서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보험 처리를 할 수 없고 교통사고처리특례법에 따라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일시정지, 그리고 좌우 살핀 뒤 보행자 주의하면서 인도 진입 명심하세요.